야, 야, 아니 너 왜 서울 망원동에는 오지 말라고 한 거야?
아니 내가 사는 동네니까 이 개새끼 오면 나 때릴 것 같으니까. 아.
아니 근데 아니 만나면 뭐 때릴 수 있어?
그래서 안 물어봤잖아 어디 사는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팅박 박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오늘 게스트로 초청된 유튜버 김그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이게 날씨도 더운데 아 저희가 여기 모인 이유가 있죠.
네. 제가 사실은 쓰리콤보에 초록이를 많이 조졌는데 오늘은 쓰리콤보 둘기 조지는데 박태민 선수를 제가 조져주기를 의뢰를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너무 깝쳐요. 스타를 솔직히 못하거든요.
네.
비슷비슷해요. 근데 자기가 졸라 잘하는 줄 알아요.
네. 아.
그러니까 오늘은 태민이 형이 여기 둘기 집까지 오게끔 제가 주소를 알려줬습니다.
네. 어, 아우.
둘기는 지금 고관절 트레이닝을 가 있거든요.
지금 없는 거죠, 집에?
집에 없어요.
<laughs> 집에 없어?
그래서 몰래 들어가서 형이 내가 카톡으로 방제를 보내줄 테니까 계속 따라 들어와야 돼.
<laughs> 어. 아.
조져주세요, 계속.
이제는 그냥 집까지 들어가는 거네요?
에, 집까지 침투를 해버려서 용이방에서 몰래 어, 숨어있다가 조지게끔 도와줄 겁니다.
어. 어. 어.
제가 옆에서 바람잡이를 할게요. 채팅러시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 채팅러시는 전문이거든요, 여러분.
에,
요즘에 좀 제가 많이 갈고 닦았어요.
좋습니다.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갑시다.
가보시죠.
진짜.
예.
그래 형이 이제야 정신을 차리네. 어?
형님 한 번만 알려주십시오.
형은 맨날 그러잖아. 형은 한 판 질 때는 입 쏙 닦고 있다가 이기면 사이코 모드 바로 나오잖아.
예. 예, 형님. 아, 초보 들어오세요.
왜?
아, 초보입니까? 형님.
고수지.
어, 진짜 어이가 없네.
그래도 형, 아니 왜냐면 형한테 가르쳐주려면 초보방으로 만들어야 된다니까.
말이 깁니다, 형님.
만들게, 우선 만들게.
아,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가르쳐주려면은 초보방으로 만들어야 돼. 두 마리 나누는 거 이렇게 나누고.
일꾼 나누는 건 저도 할 줄 압니다, 형님. 근데 개인 하면 네.
아니 형 기본기가 중요한 거니까 우선 봐. 형은 다 물고 봐 그냥. 실력이 우선 조용히 해라.
아, 뒤에
자, 칠 일 정도 사십이 되면 이때 나가야 돼. 어, 이래야지 딱 백 원에 pylon이 딱 완성 지을 수 있어.
아, 팔십이 원인데요, 형님.
아, 약간 늦었다 씨.
백십사 원, 백이십 원, 형님, 백삼십 원.
어, 약간 늦었어. 어, 그 괜찮아 이 정도는.
백사십 원에 pylon을 짓자면 뭐, 뭐 하려고 그때 나간 겁니까? 그리고 오는 것도 원래 미네랄 캐고 와야 되는데 왜 그냥
아니야, 프로게이머들은 이렇게 여기 와서 캐. 아무것도 모르면 조용히 해. 이게 최적화야.
송병구 선수 화면 보니까 미네랄 캐고 오던데요.
아니야, 안 캐고 하는 사람이 더 많아. 형 아무것도 모르면 조용히 해라. 자, 이제 어 십 pylon 이때 나왔던 애 얘로 나와.
근데 게이트부터 짓는 거는 컨트롤 잘하는 사람들이나 zealot 먼저 뽑은
잘하니까 하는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열두 시로 먼, 어 왔네.
형님,
여기다.
형님같이 못하는 사람들은 포지로 가서 포토를 먼저 짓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못 애들이 하고 난 잘하잖아.
아 씨발 오드론이네 이 새끼. 방어를 바로 해야 돼.
형님 지금 식은땀 흘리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약간 느리게 가거든.
형님 이거 긴장하셨습니까?
잠깐만 잠깐만.
형님 긴장하셨습니까? 뭐 형님 긴장하셨습니까 형님? 형님 형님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아 뭐야?
형님 일꾼 네 마리, 세 마리, 다섯 마리, 일꾼 여섯 마리. 포토 이상한 위치에 전 형님 포토 이상한 위치에 졌습니다 형님. 형님, 형님 일꾼 일곱 마리 잡혔습니다 형님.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아, 아홉 마리. 야, 이 멍청한 새끼야. 아, 족도 못하네. 아. 아까 오드론만 <laughs> 좋아해. <laughs> 존나 추하네. 게이트 더블로 오드론 못 막은 건 니가 진짜 개 하수다. 일꾼 나와가지고 맞고 뭐야 더블만 먹어도 이게 일꾼 컨트롤 개.
아니 알아.
아. 야, 니가 평소에 하던 채팅 러쉬를 당하니까 개 부들부들거리네.
이게 왜냐면 오버풀이거든. 그러면 나는 방어를 하는 거야. 이렇게.
너 지금 살찌는 거 방어해.
아 조용해라. 아, 배울 거야 말 거야.
고관절 피티, 고관절 피티를 갔다 오면 뭐하냐. 야, 저 사람 에이피엠 졸라 빠른데? 컨트롤하면서 채팅 다 치는데 너는 안 되잖아.
나도 처음부터 한 번씩 채팅 쳐.
채팅 왜 채팅 왜 안 쳐? 지금 채팅 쳐봐.
기다려봐. 아니 잠깐만 있어봐.
<laughs>
원캐논 바꿔야겠다. 씨.
Two cannon 박어 그냥.
아니 아니 아니야.
아, 고집 봐라 이거 또. zealot도 안 찍어놨어?
더블 더블 바로 갈 거야.
아, 컨트롤 개찐뽀이야. Overlord 이거에 당했어. 아.
아 씨.
이거 뭐야, 선조들이나 하던 빌드 아니야. Overlord 세워가지고 그 probe 컨트롤 못하게 하는 거. 이거에 당하냐 어떡해. 야, 저 사람 잘하는데? 와, 너는 포지부터 가라니까 내가 아이고. 포토 캐논.
아, 씨.
와, 깨졌지? 와, 바로 뺐어. 바로 뺐어.
아, 이 새끼 존나 치사하게 하네. 돌았나? 아씨.
<laughs> 채팅러시. <laughs> 야, 일꾼은 아, 하이패스. 아, 나가 그냥. 아,
아니, 아, 너무 치사하게 해. 아씨.
아, 왜 이렇게 못하냐?
아.
뭐 캐논을 왜 걷다 왜 짓냐 본진에. 가스를 왜 가냐 지금. 와, 지금 테크 트리 올리는 거 진짜 개. 너, 너 빠가살이냐? 지금 뭐 corsair 가고 이기겠다 이거야?
아씨.
<laughs> 아, 저글링 두더지 씨발 뭐야 두더지 뭐. 아, 아 그래서 포트캐논 막은 거였어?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존나 웃기네.
아.
<laughs> 두더지 저글링 몇 분 만에 나온 거야? 삼 분 만에. 아, 나가 그냥. 아, 아 너한테 안 배울래. 아, 꺼져 그냥. 너 아, 너랑 안 해. 너.
아, 기다려봐. 아니, 아, 얘 극단적인 빌드만 쓰네. 실력으로 안 되니까.
아니 너도 그럼 극단적으로 해.
아니, 안전하게 할게. 포즈 더블 할게. 와, 이 새끼 진짜, 와.
아, 그리고 포지를 진짜 가라니까. 진짜 개 못한다. 두더지 한 번 더 한대. 야, 너는 이번 판 지면 그냥 두더지처럼 숨어라. 빡집중 빡집중 졸라 못하면서. 아, 근데 너는 내가 봤을 때 너는 생산은 잘하는데 너는 컨트롤이 안 돼. 진짜 진짜 맞는다래. 너 뭐 현피 뜨면 이길 수 있어?
아.
너 막 근육맨이면 어떻게 할 거야 저 사람.
아니, 그딴 거 없어. 나는 남자야. 노빠꾸야.
캐논 왜 한 칸 뒤에 박어?
프로게이머들은 이렇게 박아.
뭔 소리야. 아니 이러다 저글링 또 뛰어오면 어떡해.
아, 이거 거의 최적화야. 거의 안 막혀 이거.
지가 뭐 프로게이머라도 되는 줄 알아.
아, 나는 프로 최적화라고.
너는 푸드파이터야. <laughs> 저글링 또 <laughs> 저글링 저글링 또 왔죠. <laughs>
아이씨! 아, 이 새끼 왜 이래 싸가지 없지?
웃었어. 너 지금 화났다고 말해. 왜 웃? 왜 여유 있는 척해?
아씨, 뭐야.
왜 여유 있는 척 하냐고.
어, 기다려봐.
야, 본진에 뭐 왔어? 본진에.
오버로드야, 조용해.
<laughs> 와, 뚫는다. 내가 아 일꾼 진짜 갖다 놓으라니까.
막잖아, 막잖아! 봐! 막잖아! <laughs> 막았죠? 막았죠? <laughs> 막았지?
아니 한 마리 들어갔어. 한 마리 들어갔다니까.
막잖아 막잖아 막잖아.
잡혔잖아.
아씨 개새끼.
잡혔잖아. 저글링 졸라 많아 지금 봐봐. 저글링 졸라 많아.
이거는 페이크야. 아닌지
이거 <laughs> 뮤 따라왔어.
어?
뮤 따, 뮤 따. <laughs> 야 빨리 막아봐 빨리. 아 뭐해, 포기하지 마. 뭐 뇌정지가 왔냐.
와, 이 새끼 뭐야? 아니 왜 뮤탈이 나와?
아, 정찰.
와, 이 새끼 본진 플레이야. 와.
<laughs> 뭐래처리 뮤탈. 아 성큰씨. 웃기다. 졸라 웃기다. 졸라 웃기다. <laughs> 아 개웃겨. 어, 야 컨트롤 잘하는데? 뮤탈 컨트롤 봐. 아니 진짜로. 아니 거짓말, 컨트롤 잘해. 아니 기본적으로 좀 하는 애네. 존나 못하네 진짜. 닭돌기 네 친구 비둘기 왔다 여기. 네 위로해주러. <laughs> 졸라 웃기다. 야, 야, 아니 너 왜 서울 망원동에는 오지 말라고 하는 거야?
아니 내가 사는 동네니까 이 개새끼 오면 나 때릴 것 같으니까. 아.
아니 근데 아니 만나면 뭐 때릴 수 있어?
그래서 안 물어봤잖아 어디 사는지. <laughs>
안 들어오네. 아, 너 같은 놈은 그냥 허접이라서 안 들어오나 보다. 끝나. 어, 왜 나한테 화풀이해? 꼭 못하는 사람이 망원 역으로 갈 테니까.
어차피 망원동 오면 이제 안 나온다고 해. 난 안 나가면 그만이야.
<laughs>
<laughs>
오 초 안에 온다는데?
바로 오초 안에 와 이 병신 새끼. 오초 안에 어떻게 와 이 미친 새끼가. 내가 어디 있는지 알고.
야 도깨비.
아! 어! 어씨!
야 도깨비 초보.
뭐야?
아 아니야, 그라가 오늘 한번 이제 좀 이제 침투해서 한번 혼 좀 내달라 그래가지고.
너가 스타로 하도 깝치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겠냐?
아니 플레이가 진짜 얄미웠다고. 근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질 리가 없는데 웬만하면 공방에서 안 지는데.
아 잘하는 거였어 내가 볼 때는. 아 또 자존심 부리는 거 봐. 재수없어. 형 뭐라고 해줘요.
<laughs> 아니 근데 나도 지금 보니까 약간 쪽팔리는 게 쫄아가지고
보자 보자 채팅창.
쫄았네.
망원동으로만 오라고 주소를 다 가르쳐줬어.
나는 오 초 안에 러쉬 온다는 줄 알았어. 막 에스씨비 일군 러쉬 이런 거.
아 아니 나는 당연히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지.
아니 지난번에 보니까 거만했었어.
여기가 어.
형 꼬질.
어.
명, 아 진짜.
아 그만해. 형은 나한테 지면
아 그냥 콱. 야 앞으로 깝치지 마. 태민이 형 항상 있으니까. 너보다 고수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알았냐?
나도 진짜로.
형 그리고 얘가 진짜 거만한 게 형을 이기고 싶어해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나를 이기려고 하는 것부터가 지금 좀.
아니 그래도 또 솔직히 말해서 프로게이머 한번 이기면 얼마나 내 집안의 자랑이 되겠어.
난 프로게이머가 아니야. 난 푸드파이터야.
조용해 이 푸드 돼지 새끼야.
아무튼 오늘 또 한번 몰카 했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이거 뭐 세팅방에 올라가는 거예요?
어.
세팅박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스타 올드 팬이거든요. 저는 뭐 옛날부터 다 봤고, 제가 한 개만 말씀드릴게요.
어.
육 개월 안에 세팅박 두드려 팹니다.
일단은
기대해주세요. 어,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개 발렸쥬. 안녕.